세계 축구선수 연봉 톱10 중에 유럽에서 뛰는 선수가 한 명뿐이라고? 지난 16일 네이마르가 사우디 클럽 알힐랄로 떠났잖아? 추정되는 연봉은 약 1,460억 원. 전 세계 축구선수 중에 세 번째로 높대. 네이마르보다 더 많이 받는 두 명은 누구냐고? 프랑스 언론 레퀴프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메시도 음바페도 아니야. 바로 호날두와 벤제마가 공동 1등. 나란히 2,920억 원가량을 받고 있어. 그 뒤를 이어서 은골로 캉테가 네이마르와 함께 공동 3위야. 연봉 1위부터 4위까지 전부 사우디 클럽 선수들인 거지. 5위는 약 1,022억 원을 받는 파리 생제르맹의 음바페, 6위는 약 657억 원을 받고 미국으로 떠난 메시야. 7위부터 10위까지는 사디오 마네, 조던 핸더슨, 리아드 마레즈, 쿨리발리인데 4명 다 사우디 클럽과 올해 계약한 선수들이야. 연봉 톱10 중에 8명이 사우디 클럽에서 뛰고 있고 유럽에서 뛰는 선수는 음바페 한 명뿐인 거지. 이러다 세계 축구의 중심이 사우디로 바뀌는 건 아니겠지?